익명이라는 가면 뒤에 숨어 범죄의 무대가 되고 있는 오픈 채팅방. 그곳에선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제작진은 오픈 채팅방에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십 대를 키워드로 익명방을 직접 개설했는데요. 그러니까 고민, 소통 등을 주제로 한 일상적인 대화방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대화방을 만든 지 몇 분도 되지 않아 말을 걸어오는 익명의 사람들.
오.
많이 들어오네요.
야, 엄청 빠르고 많네요.
열아홉 명 왔습니다.
벌써?
저는 열 명 왔습니다.
열일곱 명 왔습니다.
어.
지금 스무 살 남자가 돈 내준다고 노래방 같이 가자 그랬어요.
놀아달래요, 서른두 살이.
말이 됩니까, 저게?
아저씨 좋아해?
다가오는 이들은 나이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저렇게 미성년자라고 밝혔는데도 말이죠.
네, 맞습니다.
이야,
이야, 이게 뭐야?
욕구를 풀고 싶을 땐 어떻게 함? 술 마실래? 그러더니 모텔방 잡고 마시장. 이게 지금 구십사 년생이 일십일 년생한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다짜고짜 전화를 걸어오기도 합니다.
어, 뭐야, 또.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해?
그냥 있는데.
음, 여자에 관해서 털어놔도 돼?
이게 무슨 말이죠?
무슨 말이야?
넌 남자랑 해봤어?
뭐라고?
남자랑 해봤어?
어허.
제작진도 너무 놀랐다고 합니다.
어허.
전화가 바로 또 오네요.
여보세요?
몇 살이야?
십일 년생인데.
어, 나랑 만나서 룸카페 갈래?
룸카페 가자고? 룸카페 가서 뭐 하는데?
뭐 할 것 같은데?
응?
남자랑 옷 벗은
응, 카톡 하자. 옆에 친구 있어서 조금 그래.
그런데
혹시 양아빠 필요해요? 만난 거 사주고 용, 고민 상담 용돈 가능.
네? 누구예요?
불 뿜는 튜브입니다. 양아빠가 뭐냐고 물어보니까 친아빠는 아닌데 아빠 역할 해주는 사람.
마흔 살이래.
아빠랑 나이 같다니까 좋다 그래요.
아니, 분명 초등학생이라고 했는데도 어떻게 저럴 수가 있죠?
그러니까요.